안녕하세요. 평생학교 시청자 여러분, 보컬 강사 박상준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트롯에 쓰이는 테크닉에 대해서 제가 준비를 했는데 어, 준비를 하다 보니까 설명드릴 내용이 너무나 많은 거예요. 시청자 여러분들께 설명드릴 내용은 많고 시간은 없고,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테크닉 중 가장 비중이 많은 비브라토에 대해서만 설명을 드리고, 다른 여러 가지의 테크닉은 강의 후반부에 제가 노래 강좌를 진행하면서 여러분들께 재밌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아, 내가 어디서 노래를 불렀는데 내 노래를 듣고 주변 사람들이 와, 노래를 참 맛깔스럽게 잘하시네요, 멋있게 부르시네요, 최고의 칭찬이죠. 이런 좋은 평을 들었다면 노래에 필요한 테크닉을 잘 갖추고 표현하시는 분이실 거예요. 우리가 노래에 있어서 가장 먼저 접하는 장르가 뭘까요? 동요입니다. 동요는 보통 어, 삼 세에서 초등학교까지 동요를 접하게 되는데, 요즘에는 뭐든지 접하는 게 빠르다 보니까 초등학교 이 학년, 삼 학년만 되어 넘어가도 동요를 잘 부르지 않아요. 학교에서 배우는 동요보다 티비에서 나오는 가요를 훨씬 더 많이 부릅니다. 제가 이 동요 얘기를 왜 꺼냈냐면, 동요는 테크닉이 크게 필요하지 않아요. 뭐 학교 종이 땡땡땡 어서 모이자, 이렇게 정확한 음정과 박자를 가지고 자신 있게 노래하면 됩니다. 그게 전부예요. 동요는 깨끗하게 깔끔하게 불러야 동요라는 장르에 맞는 노래 스타일인 거죠. 오히려 가요를 부를 때 쓰는 테크닉을 동요에 접목시켜서 부르면 뭐 학교 종이 땡땡땡 뭐 되게 이상해지잖아요. 네. 아, 뭔가 테크닉을 넣는데 되게 이상해져요. 네. 원래 동요는 깔끔하게 불러야 되는데 제가 지금 부른 건 뭐 조금 현란한 느낌도 있고, 그 현란함이 오히려 노래를 부자연스럽게 만든다는 거죠. 그러면 반대로 테크닉을 다 빼고 트롯을 동요처럼 깔끔하게 불러보면 어떨까요? 뭐 십팔 세 순이라는 노래로 예를 들어볼게요. 뭐 살구꽃이 필 때면 돌아온다던 내 사랑 순이는 돌아올 줄 모르고, 이렇게 테크닉을 사용해서 구성지게 불러야 하는데, 테크닉을 싹 빼고 동요처럼 부르면 살구꽃이 필 때면 돌아온다던, 어, 노래가 너무 깔끔하고 단조로운 느낌이 들죠. 밋밋하기도 하고. 이래서 테크닉은 내 몸에 멋진 옷을 입혀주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테크닉을 쓰느냐 쓰지 않느냐에 따라 노래의 맛이 달라지기 때문에 그만큼 테크닉은 노래에 꼭 필요한 부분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테크닉에 대해서 알아가는 시간인데요. 생각해보면 사실 트롯에서만 쓰이는 트롯 테크닉이 따로 있다기보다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가요, 팝 이런 노래를 부를 때 쓰는 테크닉을 트롯에서도 공통적으로 다 사용합니다.
하지만 트로트 장르에서는 조금 더 개성 있게 쓰는 표현들이 있는 거죠. 자, 그럼 노래에 사용하는 테크닉들 중에 가장 많이 사용되고 있는 이 비브라토 테크닉에 대해서 제가 자세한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먼저 노래하는 사람들이 가장 많이 쓰고 있고 노래할 때 쓰는 테크닉 중에 가장 많이 사용되고 있는 비브라토가 있죠. 이태리어로 연주할 때 음을 떠는 기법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나라에서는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바이브레이션, 바이브레이션이라고 많이들 알고 계시고 사용하고 계시는데요. 음악에 있어서는 비브라토라고 명칭하는 게 맞는 표현입니다. 바이브레이션은 뭐 영어로 진동, 떨림, 뭐 물리학적 표현에 많이 쓰여요. 이렇게 두 단어의 뜻은 다르지만 우리나라에서는 거의 동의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비브라토를 노래에 사용하는 이유들은 몇 가지가 있습니다. 음을 더 풍성하게 만들어주고 음의 떨어짐을 방지해준다, 음을 매끄럽게 연결해준다의 몇 가지 이유들이 있지만 어, 저도 참 오랜 시간 노래했고 지금까지도 노래를 이야기하는 사람이잖아요. 비브라토를 하는 가장 큰 이유는 비브라토 테크닉을 하면 그냥 노래가 멋있어집니다. 네, 멋들어집니다. 아마 노래하시는 분들이라면 아마 공감하실 거예요. 네. 그럼 우리가 노래할 때 이 비브라토 테크닉은 꼭 구사를 해야 되는 걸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이 비브라토를 구사하지 않고 노래하는 장르는 앞에서 잠깐 말씀드렸듯 뭐 동요가 있고 노래에 따라서 비브라토의 뭐 비중도 달라질 수 있고 정말 소수이긴 하지만 가수들 중에서도 비브라토를 사용하지 않는 가수들도 있거든요. 뭐 예를 들면 뭐 유재하 씨, 가수 유재하 씨 같은 경우에도 되게 깔끔하게 편안하게 이 보컬 톤만 가지고 부르시는 분 중에 하나예요. 네. 그래서 비브라토를 노래 성격에 맞게 적재적소에 잘 사용하신다면 노래가 더 풍성해지고 맛깔스러워지는데, 이 비브라토는 대표적으로 후두 비브라토, 성대 비브라, 비브라토라고도 이야기를 합니다. 네, 그 가끔 보시면은 가수들이 목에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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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렇게 막 떠는 게 보이시죠? 네, 이 비브라토를 이야기하는 건데, 이 비브라토가 있고 어, 또 하나는 흉식 비브라토, 이 두 가지 비브라토가 있어요. 지금부터 이 두 가지 비브라토를 제가 설명을 드려볼게요. 먼저 흉식 비브라토, 횡격막 비브라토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이 비브라토는 호흡의 압, 압력을 가지고 하는 비브라토입니다. 어, 먼저 호흡을 마시고, 이렇게 마시고 편안한 소리를 내세요. 아, 이 편안한 음을 똑같이 이렇게 소리를 던져서 내는 거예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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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소리가 앞으로 어, 나간다. 소리를 앞으로 꾹꾹 여러 번 밀어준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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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어때요? 비브라토 느낌이 확실히 나죠. 어, 이미지를 떠올리면서 해보시는 것도 좋아요. 뭐 벽의 소리를 이렇게 딱딱 던진다고 생각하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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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자, 그래서 돌아온다던 어, 어, 요게 좀 빨리 가면은 요런 비브라토가 적용이 되는 거거든요. 네. 그런데 여기서 주의해야 할 점이 비브라, 이 비브라토를 연습하실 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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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렇게 소리가 끊어져서, 끊어져서 연습하시면 안 된다는 거. 네. 어, 끊어지지 않고 자연스럽게 소리가 연결되어야 된다는 거. 네. 이렇게 연습하셔야 돼요. 자, 일정한 볼륨 간격으로 자연스럽게 이어지는 느낌을 살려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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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소리를 벽에 던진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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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네. 그러면 생각보다 어려운 연습은 아니에요. 네. 그, 그런데 막 처음부터 어, 내가 이걸 너무 잘하고 싶어서 가수들처럼 빨리 하고 싶어서 막 급해지시면 좋지 않아요. 네. 몸에 힘이 들어가서 막 호흡이 불안정하게 나올 수 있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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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가 이렇게 몸에 힘이 막 불필요한 힘이 들어간다던가, 어, 이런 단점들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천천히 여유를 가지고 하셔야 합니다. 자, 다시 한번 호흡을 마시고 편안한 음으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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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마신 호흡을 다 쓸 때까지 연습해 보시는 게 좋아요. 자, 지금까지 흉식 비브라토를 설명을 드렸고요. 다음은 후두 비브라토 혹은 성대 비브라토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우리는 후두 비브라토라는 명칭으로 이야기를 한번 해볼게요. 이 후두 비브라토는 어떻게 하느냐를 말씀드리기 전에 제 어릴 때 경험담을 잠깐 말씀드릴게요. 요즘에는 나이가 아주 어린 학생들 중에 가요를 잘하는 학생들이 너무 많죠. 네, 너무 많지만 제가 어렸을 때만 해도 동요를 잘하는 친구들은 있었어도 가요를 잘하는 학생들은 거의 없었거든요. 그래서 그 당시 가요를 잘하던, 잘하면 학교에서 뭐 때론 동네에서 아주 유명해졌어요. 그게 바로 접니다. 네, 제가 그랬거든요. 네. <laughs> 제 기억에 저는 초등학교 삼 학년 때부터 이 비브라토를 가요에 적용해서 노래를 불렀던 것 같아요. 네, 제가 비브라토를 한 계기가 지금도 선명하게 기억이 납니다. 어, 제가 놀이터에서 놀고 있는데 구급차가 막 지나가는 거예요. 멀리서 막 이렇게 사이렌을 막 울리면서 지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무심코 그 사이렌 소리를 제가 따라했거든요. 계속 따라하다 보니까 아, 이렇게 빨리 할 수 있게 되고, 어, 이렇게 빨리 하다 보니까 어, 이, 이거 가수들이 뒤에서 막 노래할 때 끄듬 처리할 때 뭐 이렇게 막, 막 떠는 거랑 비슷한데? 뭐 이런 생각이 들어서 그 이후로는 노래를 부르면서 이 사이렌 소리 흉내를 막 노래 끄듬에 적용을 해서 막 불렀어요. 뭐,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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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느낌으로. 네. 그래서 그 이후로부터는 계속 그렇게 부르다 보니까 가수들처럼 비브라토를 잘하게 됐던 기억이 지금도 생생합니다. 네. 그런데 이런 재밌는 경험을 제가 또 초등학교 육 학년 때 또 한 번 하게 되죠. 네. 제가, 저의, 제가 어렸을 때는 전설의 고향이라는 이 무서운 공포 드라마가 있었어요. 뭐 아시죠? 거기서 귀신들이 등장을 하는데 그 귀신들이 등장할 때 항상 울면서 막 등장을 막 해요. 막 막 이렇게 등장을 합니다. 여자 귀신들이 막 이렇게 등장을 하죠. 네. 그래서 이걸 또 흉내내고 따라하다 보니까 어, 이것도 가수들 노래 부를 때 끄듬 떠는 거랑 비슷한 거구나 라고 느끼게 됐어요. 네. 그래서 이런 우연한 계기로 제가 어렸을 때 이 후두 비브라토를 마스터하게 됐는데, 어, 후두 비브라토 하는 방법을 제가 말씀을 드려볼게요. 일단은 이것도 똑같아요. 뭐 흉식 비브라토를 연습하는 방법이 똑같 비슷한데, 호흡을 마시고 편안하게 낼 수 있는 음정, 음정 하나를 정해서 딱 내보는 거예요. 아, 이 음정. 어, 나는 이 음정이 편하다. 그러면 아, 자, 그 다음엔 이 내가 냈던 음정보다 한 음 위의 음정을 내는 겁니다. 아, 아, 음, 아, 그리고 자연스럽게 연결한다고 생각하시고 소리를 길게 한번 내볼게요. 아, 제가 이렇게 설명드리니까 그 연상이 되시죠? 막 구급차, 막 귀신, 막 이런 거 연상이 되시죠? 네. 이렇게 비브라토를 하기 전에 마신 호흡을 다 쓸 때까지 내면서 연습을 하는 겁니다. 아, 그리고 여기까지 안정감 있게 잘 되면 그 다음엔 천천히 해서 빠르게 연습하는 거예요. 모든 노래에 있어서 모든 테크닉은 천천히 해서 잘 된, 어, 괜찮게 잘 되는데 그러면 빠르게 진행하는 연습을 꼭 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음의 높낮이를 진행을 하면 이 후두가 이, 이 목젖이라고 하죠. 이게 위아래로 떨리는 느낌을 받으실 수가 있어요. 근데 이것도 아, 이렇게 힘없는 소리로 연습을 하시면 이 느낌이 되게 덜하거든요. 그래서 어, 자신 있는 소리로 아, 그러면 어, 이렇게 가수들이 뒤에서 끄듬 처리할 때 쓰는 테크닉을 어, 본인도 느끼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정리를 한번 해보면 흉식 비브라토는 소리를 던진다는 느낌으로, 후두 비브라토는 음의 높낮이를 생각하면서 연습은 천천히 해서 빠르게 꾸준한 반복 연습으로 열심히 연습을 한번 해보시면 어, 바로는 아니어도 금방은 아니지만 나중에 멋진 비브라토를 가지실 수 있으실 겁니다. 이 비브라토 테크닉은 열정을 가지고 연습하시면 무조건 만들 수 있는 테크닉이에요. 제가 왜 이렇게 자신 있게 말씀드리냐면 노래를 배워보신 적도 없는데 비브라토를 잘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거든요. 그분들을 많이 만나봤어요. 그분들에게 아니 노래를 배우신 것도 아닌데 어떻게 비브라토를 그렇게 잘 하시는 거예요? 라고 여쭤봤더니 아 몰라요. 그냥 가수들이 하니까 그렇게 나도 막 따라하고 막 그냥 하다 보니까 그렇게 흉내내다 보니까 어느 날 되더라고요. 네. 아, 관심을 가지고 계속 열심히 연습하면 만들어지는 거구나를 알게 됐어요. 이렇듯 여러분들도 틈 나는 대로 열심히 연습하셔서 멋진 흉식 비브라토, 후두 비브라토를 습득하실 수 있길 바랍니다. 그리고 고급스러운 귀신 흉내도 잘 내실 수 있길 바라면서 사 강 마무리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감정 표현하는 방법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평생학교.